그래?
까까가 내 마음을 알아주는 것 같다니까.
그래? 음.
야, 레오 너!
어?
거기 인간 친구 레오 아닌가?
어, 레오.
어?
내 연락을 기다렸느냐?
전해주고 와.
어? 어.
전에 말한 그 소중한 친구 맞지?
어쩌지? 어?
진짜 잘생겼다.
어? 어?
왕자님이시죠? 세상에.
저랑 같이 춤추시겠어요? 어, 날 본 것 같아. 어머나!
음, 어디서 온 왕자인지는 모르겠지만 나랑 춤 대결 한번 하지?
어?
어, 정신 차리고 버블잼을 얻으려면 뭘 해야 하는지 집중하자. 그래! 그린 다음에는 오렌지. 둘의 공통점이 뭐지? 어라? 분명히 색깔은 없었는데. 음, 그렇다면 이 그림이 관련이 있단 소린데. 음, 나랑 오렌지가 악수를 하라는 건가?
정신없는 파티네.
어, 어, 나, 나 말이야?
불가사리 왕국의 purple 공주 맞지? 우리를 지켜준 멋있는 보라 공주 말이야. 유명하잖아.
내가? <laughs> 처음 듣는 소리네. 멋있다니.
아까 말이야. 블랙 다이아의 일당이 아직 남아있는 거라면 너 위험한 거 아니야?
어, 그런 것도 아는구나. 뭐, 아무래도 암흑 마법의 기원은 확실하게 알려진 게 없으니까.
화이트 골드님도 자리를 비우셨다고 해서 모두들 무서워했거든. 그래도 네가 지켜주니까 정말 다행이다.
어... <laughs> 그럼 내가 빨리 다른 버블잼도 만들어낼 거니까 나만 믿으라고. <laughs>
정말 네가 만들어주는 거였구나. 그럼 purple 공주, 첫 춤을 신청하는 영광을 주겠어?
왕자님이시죠? 어떻게 저 둘이.
저기 purple
아니야? 어. 어머! 아, 내가 먼저 신청할걸. 내가 댄스 수업을 자주 빠져서 잘 못 춰. 아, 아,
어, 괜찮아? 바다 세상을 구하려면 춤 배울 시간은 없었겠지. 그나저나 다른 공주의 버블잼을 완성시켜주다니. 아까는 오렌지 차례였지? 정말 대단해. 방법이 뭐야?
응? 어, 나도 몰라. 내 의지대로 되는 게 아니거든. 그냥 아, 오렌지는 저런 마음이었겠구나 하고 알고 나니까 그... 어? 좀 전에 오렌지가 버블잼을 받은 건 우리만 아는 사실인데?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?
하... 음.
어디 용돈 벌 만한 아르바이트 없나?
용돈 벌기라면 이런 건 어때?
그레이 선배!
어, 어?
어? 어?
어, 이거야 쉽지. 가자, 용돈 벌러! 거기서! 너 잡히면 혼난다!
같이 가!
이게 그렇더라고. 어?
어, 쟤들 또 사고 치는 건가?
음. 음. 이건 어떻게 읽는 거지? 아,
어, 바다 가장 깊이 암흑의 여신?
어, 어, 너는
이런 걸 왜 보고 있는 거야?
아, 신경 꺼. 그런데 고대 상형 문자를 읽을 줄 알아?
내 취미야.
응. 해석할 수 있단 말이지.
어, 인디고.
많이 기다렸어?
아니. 그래서 어디라고?
이쪽이야.
어, 이건 또 무슨 일이야? 그레이 선배랑?
혹시 정체를 밝히겠다는 건가?
응? 응?
위험해.
고대 상형 문자는 어디서 배운 거야?
아, 아, 그렇구나. 맞아, 그런 게 있었지.
음.
<laughs>
브리클, 신호하면 알지?
어?
여기야.
아,
오늘 와줘서 고마워. 그런 의미로 악수하자.
아. <laughs>
자, 들어갈까?
음.
너, 너희 정체가 뭐야? 저 괴물은 또 뭐고?
어...
아, 우리가 인어라는 걸 전혀 모르는데? 응? 이게 무슨 상황이야?
나가서 얘기하자. purple?
응! 버블 팝!
얘들아, 이제 설명 좀 해줄 거지?
정체를 들킨 인간이 한 명 더 생기다니.
아주 작은 마법이 담겨 있습니다요.
마법이라니. 우와.
환영해. 비밀을 공유할 친구가 됐네.
어, 걱정 마. 난 믿어도 돼.
오늘은 고마웠어.
어,
아셨죠? 전 시녀가 아니라 공주님이랍니다.
학교 운영위원회에서 봄을 맞아 복도를 꾸미려고 하거든. 너희가 도와줬으면 해.
복도를?
말하자면 학습 분위기를 향상시키는 거지.
아, 맞다. 어? 선배, 이것 좀 봐주세요. 아, 왜? 뭐라고 써있는지 알아야지.
비밀 공간인데 인간에게 함부로 보여주면 안 될 것 같아. 믿을 만한 앤지 좀 더 지켜보자.
그럼 각자 원하는 콘셉트를 정해서 오후에 다시 회의하자.
어떻게 꾸밀까?
<laughs> 짜잔! 완성!
어,
어, 어.
어. 자, 어때? 그림이 그려져? 자, 건강한 신체에서 건강한 정신이 길러지는 블루다스쿨의 미래 말이야.
콘셉트를 정해오자고 했지. 누가 실제로 만들래?
보여주는 것보다 확실한 게 있을까?
어?
어때? 정말 멋지지 않니? 걸어다닐 때마다 이 레드 카펫을 밟고 모두의 주목을 받는 거지. <laughs> 이제야 겨우 나랑 어울리는 학교 같아. 어?
<clears throat> 특이한 것도 좋지만 콘셉트를 한 가지로 통일하자. <laughs> 하, 이렇게 계획과 달라지면 곤란한데.
계획? 응. 그레이랑 레오가 원래 알던 사이였어?
갑자기 그건 왜 물어?
아무래도 수상해.
<laughs> 우선 수업 끝나고 나서 다 치우고 다시 정해보자.
응.
어?
자, 내 손 잡아.
아,
자.
문 닫아.
어, 어.
어, 형, 빨리 들어와.
어? 어, 어. 아직도 의심하고 있나?
못 들어올 뻔했어.
레오, 넌 그레이와 언제부터 알고 있었어?
음.
원래 알던 사이는 아니지?
어? 어. 어. 너희가 가버리고 바닷가에서 매일 기다렸어. 아, 얘는 왜 아무 소식이 없는 거야? purple.
바닥에 있는 거 잘못 먹으면 탈락. 자, 대신 이거 먹어. <laughs> 그래 그래.
형이 많이 위로해주고 나에게 힘을 줬어. 그런데 그건 왜?
그랬구나. 내가 오해한 건가?
이 인어 그림이랑 같은 걸 찾아봐야겠어. 인어, 인어, 음, 인어 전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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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. 조금만 더.
자.
어, 어, 그, 그레이 선배.
여기. 스니빌 선생님을 조심해. 아까 복도에서부터 널 지켜보시던데.
네?
Hello 블루다. 블루다선 퍼레이드에 우리 학교도 참가하는 거 알지? 학교 운영위원회에서 퍼레이드에 참가할 봉사자를 찾고 있어. 많이들 참여해줘.
여기 있었구나.
자, 지난번 복도 꾸미기에서 떨어진 점수를 만회할 기회야.
어?
어?
<laughs> 그렇다기보단 이번에도 힘내보자.
어.
분장하고 손 흔드는 간단한 일이니까.
그 이상한 분장을 또 하라고?
아쉽네. 봉사 점수가 큰데 말이야.
아, 그럼 이번 분장은 인어 역할인가요?
안녕. 우리는 미스터리 탐구반이야. 학교에 마법을 쓰는 괴물이 있다는데 본 적 있어?
그렇다면 친구 중에 있을 수도 있단 말인데 만약 친구가 괴물이라면 어쩔 거야?
아, 뭐 그렇다면 친구라고 해도 괴물이니까 내쫓아야 하는 거 아닐까?
누가 학교에서 괴소문을 퍼뜨리고 다니나 했더니 너희들 학교 허가는 받은 활동이야? 돌아가!
어?
아, 레드, 너 어디가?
어디긴! 달 배경으로 내 미모를 사진으로 남겨야지. 해시태그 달과 초미녀.
나도 갈게.
잘 나왔다.
역시 축제에 빠질 purple이 아니지.
레오, 그레이 선배.
아, 오렌지가 준비한 건 사탕이구나.
공주님이 용돈 벌 생각을 하다니 오렌지 정말 대단한데? 어?
하, 인간들이 바다를 다 망치고 있어.
어... 어? 방금 인간들이 바다를 망친다고 했어. 역시 그레이 선배가 무도회에서 본 그 왕자인 건가?
어? <laughs>
어, 선배, 마법 팔찌는...
어? 어? 아까 손 씻고 놓고 왔나 봐. 당장 찾으러 가야겠다.
음. 팔찌를 찾는다면서 옥상엔 왜 왔지?
먼 옛날엔 우리도 바다 밖으로 나와 달을 보며 소원을 빈 적이 있었는데. 넌 어때, purple?
말해주세요! 우리 무도회에서 만난 적 있죠?
글쎄, 넌 어떻게 생각해? 인디고?
인디고?
응?
어?
우와, 아, 안녕하세요. 너무 오래 살면 옆으로 헤엄치게 되는 건가?
이곳을 알고 있거나 들은 적이 있는지 여쭤보러 왔습니다.
알고는 있지만 데려다 줄 수는 없다고 하는데.
에? 그게 무슨...
음.
어.
아, 저기 봐!
이런, 당장 풀어주자.
올라타래.
<laughs> 정말 세상에서 제일 오래 산 거북이 알고 있었어. purple, 넌 항상 답을 찾아가네.
어,
<laughs>
정작 버블잼이 생기는 방법도 모르는데 무슨...
어, 아. <laughs> 음.
응?
<laughs> 널 처음 봤을 땐 엉뚱해 보였는데 지금은 달라 보여.
선배도 해마 왕궁에서랑은 많이 달라요.
모두가 성장하니까 다른 모습이 보이겠지? <laughs>
아, 아무것도 모르겠다.
넌 항상 답을 찾을 거야. 걱정 마. <laughs> 어, 왔어?
핑크스타는 따돌렸으니까 곧 따라갈게요.
미안해. 나 때문에 친구들을 속이게 해서.
제가 예전에 친구들을 데려가서 블랙 다이아한테 잡힐 뻔한 적 있거든요.
어.
아, 그러니까 비밀로 하는 게 낫다고요.
어...
<laughs>
<laughs> 맞아. 화이트 골드님이 내 암흑 마법을 풀어주면 모두에게 내 정체를 밝힐 수 있어. <laughs> 그럼 먼저 가 있을게. <laughs>
아휴, 버블잼도 없는 내가 잘 빠져나올 수 있을까? 선배!
어? purple. 어?
<laughs>
이건 버블잼이잖아.
친구들한테 잠깐 빌렸어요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요.
응. 블랙커스가 자리를 비웠어. 돌아오기 전에 꼭 구출에 성공해야 해.
아, 맞다! 다크!
어?
아까 학교에 나타나서 위험하다고 전해달라고 했어요.
뭐? 아, 블랙 다이아가 뭔가를 꾸미는 거야. 서둘러!